김영환 충청북도지사가 단양군을 방문해 현안 사업장을 방문하고 주민과의 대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먼저 일하는 밥퍼 사업장인 평동 일 이 경로당을 방문해 간담회를 가지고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어 구경시장 주차타워 조성사업 공모 신청지를 방문해 브리핑을 듣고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구경시장 상인회 관계자들과 전통시장 활성화 지원책과 구경시장을 단양의 명소로 만들기 위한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다리안 호텔 부지 사업 현장을 점검했고 인근 다리안 계곡을 방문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지정 관련 브리핑을 들었습니다. 단양군 의회를 방문해 군의 시급한 현안에 대해 논의했고 군청에서 개최된 도정보고회에 참석해 도민공감 토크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이어 노인복지 지원정책 관계자들과 간담회를 가지고 정책 건의사항 및 애로사항 등을 청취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지적 재조사 사업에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습니다. 충북도는 지적 재조사 사업 마흔아홉 개 지구 중 먼저 아홉 개 지구 삼천사백사십구 필지에 대해 충북 지적재조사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구지정 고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토지의 실제 이용 현황과 다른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잡아 토지 경계 분쟁을 예방하고 토지 이용 가치를 높이는 국가 정책 사업입니다. 작년부터 추진 중인 마흔일곱 개 지구 이만 천 필지는 올해 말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실감나는 지적 재조사 지구 영상 서비스를 운영해 토지 소유자와 경계 협의 시 사업지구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또한 측량 수행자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협력 수행 방안 마련을 위한 간담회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충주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 추진을 위한 시행협약 관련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 도와 충주시, 한국토지주택공사 간 시행협약은 충주 국가산업단지의 경쟁력 강화와 업무 분담을 통한 효율적 사업 추진을 위해 체결됐습니다. 지자체에서는 재정 지원과 기반시설 설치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사업 시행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보상금 지급을 추진하기 위해 도와 충주시는 사업 추진 속도를 높이기 위해 지방의회 의결을 거쳐 오월 중 시행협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음성군이 상반기 공장 체험, 흥미진진 팩토리 투어를 운영합니다. 투어 참가비는 당일 삼만 원, 일박 이일 버스 여행 육만 원이며 예약 신청은 사월 칠일 음성군청 누리집 또는 큐알 링크를 통해 가능합니다. 제천 국제한방 천연물산업 엑스포가 사월 한 달간 특별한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제천 엑스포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팔로우하고 이벤트 게시물에 참여 댓글을 작성하면 자동으로 응모됩니다. 옥천군이 아동청소년 놀이공간 지도를 제작했습니다. 총 여섯 개 유형 서른여덟 곳의 놀이공간이 분류됐으며 군청 홈페이지 하단 생활 안내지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충주시가 평생학습 우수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충주시 평생학습관에 등록돼 있고 배움을 통한 지역사회 공헌을 목적으로 활동하는 동아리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양읍 상진리 수변로 일원에서 사월 사일에서 육일까지 제삼 회 단양 벚꽃 야경 투어를 진행합니다. 별빛 아래 조명과 벚꽃들의 향연이라는 주제로 밤하늘을 수놓는 별빛과 벚꽃, 조명이 어우러진 환상적인 경관을 선사합니다. 오전 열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플리마켓과 체험 부스, 먹거리 부스 등이 운영됩니다. 청주시 상당구 무심동로 일원에서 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제삼 회 청주 푸드트럭 축제가 개최됩니다. 푸드트럭존과 벚꽃 재즈 콘서트, 친환경 이에스지 행사, 벚꽃 감상 휴게존 등이 마련됩니다. 축제 운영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